한관종 간지럽고 난 다음에 더 심해졌다는 환자들이 많은데 진짜 그런가요?
어, 병원에 내원하신 분들도 간혹 아우 저는 한관종이 가끔 간지러워요 라고 표현하신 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가려움증이 있을 때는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나는, 첫 번째는 한관종하고 무관하게 눈 밑에 알러지 같은 게 있어서 이 차적으로 가려움증이 있는 경우인데요. 이 경우에는 이제 약을 쓰시면 그에 맞는 알러지 치료를 하면 되겠고, 두 번째로 이제 한관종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가려움증이 있는데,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, 가려움증이 생긴 후에 점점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이유는 실질적으로 한관종은 가려움증이 없습니다. 하지만 약간 간지러운 증세가 동반되는 경우가 언제냐, 병변이 증식을 할 때, 안쪽에서 증식을 할 때 개인적으로 사람마다 좀 틀리지만 그게 간질간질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간질간질하게 느껴진다는 것은 한관종이 증식을 하고 있다는 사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조금 서두시는 게 병변이 더 악화되는, 어, 한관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